이제 여기는 팔 단 이상이고요. 다들 주차를 넘어서 그 위로 가기 위한 그런 큐를 돌리고 있다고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왼쪽은 전형적인 우화류 스타트네요. 이제 오른쪽에 그래서 염주를 하나 넣었고요. 이제 잘 막으려면 코나츠 하나 넣고 화조풍월 같은 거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른쪽이 원래 이기려면. 이제 왼쪽은 미케츠를 활용한 우화류고요. 힐러 하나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神よ、我が仲間を光で包みたまえ。
月の光を。みんな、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
서로 픽이 조금씩 아쉽기는 한데
流水の勾玉。
한번 지켜보죠.
正常雨。火の海に溺れなさい。これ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
いち、に、さん、し、ご。
神よ、我が仲間を光で包みたまえ。いけ。
이제 서로 간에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윗분 같은 경우는
先番宣。
어떻게든 염주는 계속해서 돌아가셔야 되고 약간 미케츠한테 기대는 방식이 가장 좋아요.
大したことないわ。その痛み、
이제 흑동자가 피가 반 정도로
お分けください。
夢の中で眠りたいよ。
내려왔고
空を泣いて いる。
조금만 더 피가 내려가면 한 큐에 정리하는 그림도 나옵니다.
これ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
약간 그걸 봐주진 않는 것 같네요. 아니면 속명을 미리 걸어놔야 돼요. 지금 카구라가 살아있는 동안 스턴에 걸리지 않았잖아요. 그걸 못하면 집니다.
これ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
근데 이게 턴을 보면 봉황화 전에 카구라가 있어서 아, 따라잡혔네요.
百鬼延年。
이러면
斬しぐれ。
위에가 졌습니다.
夢の中で眠り。
아랫분 봉황화가 할 일은 무조건 카구라한테 스턴을 넣어야 돼요.
これ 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浄化 の替え。
그렇지 않으면 게임 힘들어집니다.
夢の中で眠りたいよ。
이겼네요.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しち、はち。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지금 윗분은 어차피 게임이 끝나가기 때문에 테마전 쓰는 판단 좋아요.
奇跡は必 ず起こる。流水の勾玉。
弱き退散せよ。
염주의 평타는 상대방 효과 적중을 줄여줍니다.
神、我が仲間を光で包みた まえ。これくらい大したことないわ。
呪符タイム。
연령기가 스킬을 쓰면은 게임이 끝나겠네요. 여기까지 볼게요.